만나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. 먼저 그 군수님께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49회 고흥 대종상 그 단편영화제가 고흥에서 열리게 된 것은 남다른 의미가 또 있으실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그 의미 그리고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좀 부탁 좀 드릴게요.
저는 감격이 돼가지고 말문이 막힙니다. 우리 국민들이 언제 이 레드카펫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각도 못했는데 우리 여기 같이 입장하신 이휘향 씨의 소록도 방문을 통해 가지고 한시인들의 그 모습을 보고 박애 정신이 이렇게 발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유치화된 큰 공이 이휘향 씨한테 있고, 저는 우리 국민들이 아주 좋은 분들이기 때문에 복이 굴러 들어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우리 국민들이 이런 계기를 통해서 행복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 이어서 이휘향 씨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이휘향입니다. 제가 고흥과 인연을 맺게 된 후에 아, 우리나라에도 이런 땅이 있었구나 뒤늦게 알았어요. 너무 어리석었죠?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공존하는 곳이라고 제가 느꼈거든요. 그래서 이곳에서 정말 우리 청소년들이나 미래의 후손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행사를 했으면 참 좋겠다. 그래서 널리 알렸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어떻게 이렇게 좀 의견을 제시를 했더니 이렇게 좋은 청소년 단편 영화제를 유치하게 됐어요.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유치에서만 끝나시는 게 아니라 계속 발전, 또 이렇게 또 잘 지키셔서 우리 청소년들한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좋은 지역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마지막.